아니 좀 맞추라고요 이 개새끼야. 어? 아니 이 새끼는 씨발 뭐 열 번 던져서 열 번 다 못 맞춰. 어, 한 번에 세 개? 기분 좋고요. 어, 이쪽 돌아오죠? 멍청한 새끼. 이거에 걸릴 줄 알아 본데? 나는 그런 거에 걸리지 않는단 말이지. 어? 이 새끼 씨발 야비하게 이쪽으로 돌아서 오는 거 보소. 와. 아니 씨발 나한테 폭탄 날리지 말고 얘한테 폭탄을 쓰라고요 이 브론즈 새끼야. 아니 존나 답답하게 하네 씨발. 아니 나한테 폭탄을 쓰고 있어 이 새끼. 피아 식별을 못하나봐. 아니 이 브론즈 새끼들은 나나 나라 팡. 아 막타 씨발 내 건데 이 개새끼들. 내 거라고요 막타. 으, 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내 다 내 거야. 도망가세요. 폭탄 폭탄 펑야. 다 다 다 다 당 당 당 펑야. 야야 나한테 나한테. 아니 뭐하는 나한테 꿍 걸으라고 개새끼야. 아, 이 새끼 좀 답답하네 이 새끼. 아니 질려 왜 하는데 이 개새끼야 그냥. 오 씨발. 오! 아, 나 진짜 씨발 왜 뭐하냐. 아니 이쪽으로 더블유를 탔지? 어, 나 진짜 짐승 새끼다. 난 짐승이야. 어, 뭐야 이거. 아니 궁을 왜 지금 거는데? 아, 뭐 아니 뭐하는데 이 새끼 그냥. 아니 뭐하냐고 진짜. 아, 나 아니 궁을 왜 지금 거냐 씨발. 딱 봐도 사는 거잖아 이 새끼. 진짜 완전 커 청개구리 같은 새끼네. 아니 죽을 땐 안 주고 씨발 살 때 쳐주고. 어? 완전히 이게 아이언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. 진짜 심각해요 심각해. 이 새끼들 롤 못하게 해야 돼 진짜로. 아니 팀원이 스트레스 받아서 뒤진다고요 이런 새끼들하고 하면. 어? 이 새끼야 돌덩어리 새끼. 아니 돌덩어리 새끼 죽여. 아니 돌덩어리 새끼 죽이라고. 뭐하는데 이 개새끼야. 구호 좋았어요 오디르 나이스. 미포 죽이는 게 게이드. 어 뭐야 뭐야. 에이 뭔데. 아니 뭐 다운은 뭐 다운어 이거 뭔데 이 개새끼야. 꺼져 그냥 개새끼야. 오, 오, 오디르 짱 날 살려준 거냐고 젠장. 뛰어 뛰어 대가리 뛰어 뛰어 대가리 뛰어 뛰어 대가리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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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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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ing. 아우 나 뛰어 뛰어. 와, 진짜 개 못한다 씨발. 와, 이 새끼들 그냥 짐승 새끼들이다 그냥. 아, 너네들은 짐승도 아니야. 미안하다 짐승아. 너네들은 그냥 곤충 새끼들이야 씨발. 벌레야 벌레. 이 새끼들은 파브르 박물관에 씨발 박제돼 있는 곤충 새끼들이라고요. 아니 이거 어떻게 막아 혼자서 씨발. 응, 도망갈게. 자고 싶어지리라고 자고 싶어 자고 싶어지리라고 자고 싶어지리라고. 풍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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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팅 퍼퍼퍼퍼퍼퍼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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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뭐하노? 아, 이 새끼 텔포로 그냥 도망가버리네. 여린 소녀마냥. 어? 탑하는 새끼들은 이게 문제야. 언제는 씨발 쌍남자처럼, 어? 쌍남자처럼 행동할 때 언제고 좀 무서워지니까 죽을 때 되니까 존나 이 잽싸게 도망가는 거 봐. 미친 새끼. 아, 얘 뭐해? 와, 나 진짜. 와, 와, 쉣. 대단하다. 씨발 진짜. 뭐냐? 야, 이리와. 야, 이리와 개새끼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꺼져, 이 한심한 새끼야. 꺼지고. 너무 쉽잖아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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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저리 꺼져 꺼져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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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알통 먹알통 먹알통. 어, 대가리. 뚜박뚜박 뚜박뚜박 하다가 뒤져버렸죠 병신.